이 불수원소 경우이란 말이야. 이걸 같은 후순지 만들면은 원망할 필요도 없고 삶을 허물할 필요도 없다 그 말이야. 왜 그러냐면 자작자수다 이것이야. 실제 정법을 갖다가 이제 비방하고 이 무상대도를 갖다가 반대하고 비방하게 되면은 첫째 뭐냐면은 자기가 이 대법을 성취 못한다 이 말이야. 대법을 성취 못하는 동시에 말이지 영원토록만 중생으로서 말이지 생사고를 갖다 벗어날 수 없다 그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앵자신이 아니냐 그 말이야. 뭐 그 자기 몸에 있어가 있고 영원히 뭐 해탈할 수 없으니까 그 자기에게 그러면 안 되면은 참말로 막대한 말이야. 무한한 일은 이제 고쳐오는 동시에 일체 중생아 말이야. 바른 길을 갖다 막아가 있고 일체 중생을 갖다 어떻게 자꾸 악도로 말이지 떨어져가 있고 해탈 길을 갖다 영원히 막아삐리 된다. 그리 되는데 그리 되면은 만데 그 과보라는 건 참 말할 수 없거든. 그 과보를 만데 전체가 만들면 자기가 이 대법을 갖다 저 비방하고 대법을 갖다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애양을 받니 마침 절대로 말이지 누구도 원망하지 말아라 이것이라. 순지 자작자순이께나 욕득불초 무관함 크든 누구든지 이 무관호 이 무관업이라 가서 생각 없는 업이라 이 말인데 무관지역이라 같은 소리입니다. 무관지역 떨어진단 말이야. 무관지역이란 어디 저 땅 밑을 들어가서 무간지역이 있는 것이 아니야. 예, 우리가 이 현진에 어찌나 눈 서로 보고 말이야. 안고 속안 여기에 있어서도 여기에 있어 자성을 바로 깨치지 못하고 말이야. 자성이 까지 못하고 완전히 부자여한데 있단 말이야. 부자여한데 안지나 선나 전체가 부자이다 이 말이야. 자성을 깨치지 못하고 부자인 동시에 모든 고가 자꾸 연성이 되거든. 이것이 무간지역이다 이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어찌 되냐면 근본은 어느 곳에 있냐면은 이 대법을 갖다 믿지 않고 자성을 바로 깨치 못한 데서 이런 무한한 이 업이 생기고 무한한 고가 생기게 되거든. 그러면 이제 이 실제 이 무한한 고 이걸 갖다가 벗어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 막방열의 정법률아 부처님 마님 정법률 말이야. 이걸 갖다가 일초진열애하고 하는 말이지. 일차에 성불하는 이런 대법을 갖다가 절대 비방하지 말고 이 법에 의지해서 공부를 해서 말이지. 하루바삐 견성하고 말이지. 성불을 하라 이것이라. 그리 해야 되지. 만약 이걸 갖다가 자꾸 비방하고 욕을 하고 말이지. 반대를 하고 그래갖고 자기 망하고 너 망하고 남 자기도 어떤 이 공부를 안 해서 망하고 말이지. 남도 또 방해를 시기가 있고 이 길을 못 들어가라 하거든. 그래도 전체가 말짱 무관지옥에 떨어가기 말이지. 안전한 선한 어떻게 무한한 골밖에 안 되느냐 이기라.
그러니까 우리 같은지 말하자면은 참말로 이 우리 정법을 갖다가 바로 믿어가야 말이지. 얼른 우튼이 공부를 해가 있고 이 길로 바로 딱 가 있고 영원한 대자유한 대해탈 경계로 들어가야 될 것이지. 어찌 이걸 갖다 비방하고 반대해가 있고 무한한 우튼이 고초를 받게 되는 말이지. 왜 무한한 업을 갖다 지어가 무한 지옥에 떨어질 수가 있냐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보면 너무 말이 말이지. 딴 사람이 비방하는 것 갖다가 너무 공격한 것 같고 참 뭐 저게 너무 뭐 자세히 말한 것 같은데 이것은 어쩌냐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고김이 똑같대요. 정법에 대한 장애 비방하는 사람 말이에요. 부처님 당시도 조달이고 얼마든지 저게 방해를 다 하고 별짓이 다 있단 말이에요. 다 있었거든. 그 영상에서도 그런데 보통 후세에 말할 게 뭐였냐 거기라. 그래 이것은 다 근본이 어느 곳인지 모르는 데 있는 것이에요. 암만 조달해 조달해 하면 확실히 바로 알았다면 그런 소리는, 그런 이제 행동을 못하는 게거든. 예, 모든 중생들이 이 정법을 갖다 배반하고 말이지. 이 장애를 놓고 하는 것은 실제에서 몰라서 그런 게지. 그 사람은 실제 죄는 없지만 모른 죄지. 죄는 모른 죄지만은 그렇지만 그거 갖다 따라가는 말이야. 업은 분명히 어떻게 피할 수 없다 그 말이야. 그것은 무한한 고를 받게 되니까네. 누구든지 이런 참말로만 무상 정법을 갖다 만나서 말이지. 인신당도에 불놈남부 아니야. 사람 몸 받기도 이러고 불러 만나기도 어려운데 더군다나 이 무상정법 말이야. 무상정법을 만나실 것 같으면은 참으로 환희심을 내가 있고 이 공부를 부지런히 부지런히 해가 있고 우리가 자성을 바로 깨쳐서 참으로 만들면은 일체 중생을 갖다 위해서 영원히 살아보는 말이지. 이런 각오를 가지게 될 것이지. 이런 소리를 웃더니 참 법문을 듣고도 말이지. 입이 삐죽삐죽 계산서 많이 속으로 할 수 없어 겉으로는 표현을 못하지만 속으로 자꾸 비판하고 있단 말이지. 참 저놈의 노장저만 만날 앉아서 거짓말만 하고 말이지. 뭐 일초지 뭐 여래지 무엇이야. 뭐 자 견성 어떤 견성이야. 말세에 견성이 있나? 에? 어떻게 좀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 뭐 저 이런 건 전부 거짓말했겠만 누구든지 믿지 마란 이런 업을 진 사람이 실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했더니 그런 사기는 말이야. 악견을 갖다가 전부 다 발이 빌고 이 정법을 갖다가 바로 믿어가야 말이지. 바른 길을 들어가서 우리의 자성을 깨치가 있고 참말로만 중생을 위해서 이혼투를 불사를 해보자 이것이라. 그게 이제 비방하고 반대한 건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전달림 무잡수하니 이 전달림이라 안 되면 잡수가 없다고 말이야. 전달림이라는 건 아주 행위 많은 행중에도 제일 좋은 행 전단해야 하는 거 최고 행이거든. 이 전달림 속에서는 잡수는 없어. 이 전달림이라 한 건 아까 설산비니와 마찬가지 소리입니다. 전달림이란 설산비니 아주 많이 진여 자성을 갖다가 이제 바로 깨쳐가 있고 말이야. 바로 깨쳐가 있고 이게 일체명이 다 떨린 게 잡이 다 떨린 곳이라 그 말이야. 이 잡이 떨렸다는 건 뭐냐면 진과명이 다 떨린 곳은 얘기하는 것이야. 진과명이 다 떨었어마는 이 전달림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지. 진명이 참 조금이나 붙어가 있으면 양병이다 그 말이야. 양병이다 그 말이야. 양병에 붙어가 있을, 양병이 조금이나 있을 것 같으면 이 전달림 속으로 못 들어가요. 이 전달림 속이라는 건 이 숲이라는 것은 어찐 숲이냐 하면은 쌍자 쌍조한 말이야. 쌍자 쌍조한 중도림이다. 이 말이 중도임이에요. 자성님이고 자성님과 중도임을 갖다가 이제 전달임이라 하더라 이것이요. 자성을 바로 깨친 이제 여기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깨울밀심 사주여. 이 참말로 우리가 자성을 깨치가지고 중도를 갖다가 완전히 만들면은 자, 바로 알아놓을 것 같으면은 자, 그 참말 울밀심이라 그 참말 모든 거 일체가 말이야. 우리라 하는 거 울밀라 하는 자 일체가 참말로 원만 구족한 걸 말한 것이야. 일체 만법이 하도 말이지. 나 몸 전체가 다 구족하다 이 말이야. 울밀하다가 말이야. 심침이란 것은 제8 아리아시까지도 만들면은 근본이 다 부러져야만 빠져야만 이걸 알 수 있는 것이지. 그래 전에 도저히 중생으로서 모른다 이 말이야. 오직 구경가를 성취해 아는 이마지 참으로 심소하다 이 말입니다. 이 전달님이란 것은 일체 만비 원만 구축한 동시에 이것이 참말로 도리가 짓고 짓고서 중생의 도저히 만든 구경가를 성취하기 전에는 잘 모른대. 그래 사는 사람 뭐냐면 사자다. 이 말. 사자주 사자가 사는데 사자는 무엇이냐면은 참으로 말하자면 무상정가 이런 말이지. 천인사 불을 갖다가 임의해서 말한 겁니다. 이 사자라 하는 것은 사자란 말이요. 이 부처님이 실제 법문한 사자로 가는 것이거든. 사자라 하는 것은 이 사자라는 것은 짐승 중에서 가장 인자 높은 짐승에다가 말이요. 인간 중에서 깨친 사람이 성불한 사람이 제일 높은 사람이든. 그래서 실제 이제 중도 점달림에 사는 사람 중도 정가한 사람인데 이것은 이제 참말로 모든 것이 다 구족하고 심소한데 말이야. 그게 사는 걸 갖다가 사자라 하는데 이건 실제 이제 부처다 이 말이야. 순재 짐승을 알면 큰일 나. 물론 그래 안 사람은 없겠지만은 갱정님만 독자요 하니 말이야. 경계는 고요하고 이 숲은 이제 한적한 데면 홀로 놀거든. 예, 독자도 예. 그런데 뭐냐면은 주수 비김이 개원 거라. 예, 주수와 비김이 말하자면 다 날라 다 달아 빈는 말 예, 주수란 건 짐승이고 말이지. 달아나는 짐승이고 비김이랑 날아간 저게 또 새거든. 이게 전부 다 달아나 빈다 이것입니다. 결국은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말이지. 경정 이마이라 하는 우리가 실제로가 자성을 바로 깨치놓을 것 같으면은 예, 모든 것이 다 대정밀, 대적정 말이야. 대적정 경계에 들어가게 되빈다고 말이야. 대적정 경계에 들어갈 것 같으면 천상천하 유아독존으로 그 소리 안에 알 수 없어요. 참말로 상동행 상동보야. 이것은 천상천하의 도리를 갖다 비유하려 비유를 할 수도 없고 말이야. 가장 높고 가장 깊고 가장 큰 곳이거든. 그래서 그걸 갖다 임의하기 표현하게 경경이만 독자이라 이 말합니다. 이제 그런 말씀이 참말로 대말이지. 열반 경계를 갖다가 우리가 징해놓을 것 같으면 주소 비김이 개원과 안에 알 수 없어. 예? 사자 놀 것 같으면 사자 또 번디기면 말이지. 보통 짐승이 전부 다 새나 짐이 다다나비듯이 다다나비인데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은 일체 망정을 말합니다. 망정. 주소 비김이라는 게 또 짐승을 말한 것이 아니에요. 예, 저 달아나는 만 짐승 원숭이 같은 이런 망정, 이 또는 새 같은 이런 망정 말이에요. 이 전체 이제 생멸하는 생멸을 가지고 말한 것이야. 이 생멸한 모든 이것이 전부 다 떨어져 빈다. 개 원거거든. 전부 다 멀리 가빈다 그 말이야.
실제로 자성을 갖다가 바로 깨칠 것 같으면은 모든 생멸이 안 떨질래 안 뗄 수 없고 멀리 안 달아날래 안 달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안 달래 안 달할 수 없단 말이요. 예, 정상 이것은 비유 말할 것 같으면은 사자 있는 곳에는 모든 어떤 잡 짐승 말이야. 이것이 전부 다 막 놀래 다 달아날 필요 없듯이 말이지. 없듯이 혼자 살게 된다 그 말이요. 혼자 살게 되는데 우리가 자성을 바로 깨쳐서 참말로 전달인 속에 더 들어앉게 되면은 일체 망령이 말이지. 달아나는 어떤 짐승과 같고 날아다니는 어떤 새와 같단 말이야. 그런 망령이 전부 다 떨어지고 그게 억천만리 좌으로 다 달아나 버리고 막 영원토록 다시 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짐승에 간다고 바로 짐승을 밟고 하면 이제 결국은 신문 죽게 해서 말이야. 글자만 알지 그 뜻을 모르는 사람이다 그 말이나. 사자 중수유야 말이지. 예, 사자 만들면 또 참말로 그 이제 사자 말이야. 이 사자 뒤에는 사자가 따라가지 따라다니지 사자가 같이 다니지 말이지. 절대로 말이지. 절대로 딴 짐승 못 따라다닙니다. 왜냐하면 개비는 다 달아나 빈데 말이야. 딴 짐승이라는 것은 이제 망상을 말한 기는 망정을 말한 기다 그 말이요. 사자라는 것은 이제 깨친 걸 자성을 깨친 걸 말한 것이고 결국은 자성을 바로 더 깨친 중수야. 참말로 삼세제불로 역대조사가 같이 말하자면은 한 덩어리에 한 식구가 돼가 이 말이지. 같이 움직인다 이 말이야. 이 중이라 한 것은 말이야. 같이 움직이. 삼세제불 역대조사 바로 깨친 사람들 갖다가 표현해서 한 소리입니다. 그것은 무슨 오지 졸개들이 아니에요. 졸개. 삼세 찍는 대해호란 말이야. 삼세 찍는 대호는 어떤지 사자 깨치지만 바로 깨칠 것 같으면 말이야. 적고 큰 게 없다 이게 말이야. 삼세랑은 조금 어른하라 이 말이거든. 꼭 어떤지 말 100년이나 1000년이 돼야 되는 것이 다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니야. 소리를 지르는 거 아니고 뭐 사자 성불 자성을 바로 다 깨치냐 본성을 바로 깨치는 것 같으면 말이야. 깨친 그대로 말이지. 조그만 어른아 같지만 어른아가 아니라 그 말이야. 이것이 실제 사자에서 말이야. 천상천하의 마님이 누구든지 이걸 갖다가 다 할 수도 없고 비할 수도 없는 말이지. 이래가 있고 한번 소리 지를 것 같으면은 이 천지가 무너지고 말이지. 사회가 완전 다 뒤집힌다 이것이야. 그래서 솔직히 부처도 따라나고 말이지. 조사도 다 따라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살불 살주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활불 활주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말이야. 대사자유 대만되면은 자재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에요. 약시 야간이 축배이면은 말이야. 만약 야간이라는 건 저 여호예요. 여호가 법안을 쫓아핀다. 법이라는 건 사자를 말이거든. 여호가 어디 사자를 쫓으냐 그 말. 그건 안 된다 그 말이야. 여호가 말이지. 여호라 하는 것은 실제에서 말하는 보통 망령을 말하는 것이고, 이 법에라 하는 건 자성을 말하는 겁니다. 자성을 말하는 건데 말이지. 실제 우리가 자성을 바로 더 한번 깨지 놓기 때문에 일체 망정이 다 떨고 야간이고 뛰어와서 덤빌 수 있냐 이 말이야. 그런데 만약 이 망정이 말이지 바로 깨친 마님이 자성을 갖다가 이겨낸다 그러면 그 빼는 거짓말이다. 그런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 자성을 갖다 바로 확실히 깨친 놓을 것 같으면 일체와 진명이 다 끊어져서 말이지. 끊어지면 그것도 찾아볼 수 없는데 대무심지에서 무심이라 하는 것도 찾아볼 수 없는데 그 두띤 땅구지 망정이 생길 수 있냐 그 말이라.